안녕하세요. 한 주 동안 잘 지내셨나요? 우리 탑골TV 이제 우리 어르신들을 만나뵙는 방법이 온라인 방법이라서 요즘 계속 이렇게 만나게 돼서 너무 안타깝긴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나마도 우리 어르신을 뵙게 되니까 반갑습니다. 저와 함께하는 이제 이렇게 마음을 다스리는 시간인데요. 지난 시간 했던 것처럼 잠깐 우리가 마음을 좀 가다듬기 위해서 1분 동안이라도 마음을 집중하는 시간을 한번 가져볼까 합니다. 지난번에 제가 책상 위에서 하는 법을 일러드렸잖아요. 그래서 엉덩이를 깊숙이 의자에 넣고 허리는 딱 세우시고 두 손은 두 엄지손을 마주잡고 움직이는 마음을 고요한 정으로서 가라앉히면서 호흡을 길게 들이마셨다 내뱉었다 하면서 잠시 마음을 집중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되셨죠? 자, 명상볼 소리와 함께 마음을 집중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길게 숨을 들으시고 또 내뱉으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또 호흡을 들이쉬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어떻게 잠시나마도 마음을 집중하시는 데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저와 함께 이제 우리의 마음을 집중해가고 우리의 마음을 다스리는 명상의 시간. 오늘은 우리 탑골TV 시청자 여러분들과 어떤 얘기를 할까 하다가 사람은 누구나 자기 생각대로 모든 걸 행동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제 부처님 오신 날 행사를 마치고 그 다음 뒷정리를 하는데 제가 아는 지인 보살님한테 내가 생각했던 거와 그 보살이 생각했던 게 차이가 있어갖고 잔소리를 좀 했거든요. 그러면서 제가 반성이 됐던 게, 아, 그 사람은 그 사람의 생각대로 일을 하기 쉽게 일을 했는데 내 생각에 맞지 않다고 또 그 보살을 야단치는 그런 일들을 하고 나니까, 아, 내가 정말 잘못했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모든 일에 있어서는 생각의 차이가 분명히 존재해서 시시비비를 가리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상대방에게 내 생각과 상대방 생각이 똑같이 일치하지 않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데, 내가 생각한 것이 상대방도 그렇게 생각할 거야 라고 내가 생각을 하고 그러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이제 그게 채워지지 않으면 서운한 마음도 들고 또 화나는 마음도 들고 막 그렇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생활하는 데 있어서 내 생각과 상대방의 생각이 항상 같지는 않다라는 생각을 꼭 가지면서 상대방을 위해서 무엇인가를 할 때는 그 상대방이 내가 생각하는 것처럼 그 상대방이 행동하지 않더라도 서운한 마음 가지 않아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더욱더 나의 마음을 알아차림하는 게 더 필요하겠구나라는 생각과 함께 또 부처님 경전에서 이런 경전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대품반야경에 나오는 이야기인데요. 사람들은 흔히 깨끗하고 더러움에 차별을 둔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우리 사물의 본성은 깨끗한 것도 더러운 것도 없다는 거지요. 우리 마음이 집착하기 때문에 깨끗한 것을 가까이 하고 더러운 것을 멀리하는 것일 뿐이고, 이것은 방편일 따름이지 집착하는 마음을 떠나서 보면 모든 존재는 다 깨끗하다는 것이죠. 그렇지요. 우리가 모든 사물이나 모든 행동을 할 때는 항상 우리가 더럽고 깨끗함을 시시비비를 가리게 되죠. 그렇지만 그 사물 자체는 원래 깨끗한 것도 없고 더러운 것도 없는데 우리가 마음에 집착하기 때문에 그것이 깨끗했으면 좋겠다, 맑았으면 좋겠다 하는 그 마음에 집착하기 때문에 깨끗한 것을 더 가까이 하게 되고 더러운 것을 멀리하게 된다는 거죠. 그게 바로 깨끗함과 더러움은 바로 우리가 방편일 뿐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그 집착하는 마음 때문에 깨끗하다, 더럽다 하고 차별을 두게 되고 또 깨끗한 것만 찾게 되고 그런 거죠. 그래서 사물의 본성은 더럽고 깨끗함도 없는데 우리가 마음속에 그런 집착을 가져서 그렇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일상생활에 있어서 우리 마음속에는 항상 집착하는 마음을 없애고, 그러므로 해서 깨끗하고 좋은 것에만 집착하지 말고 또 더럽다고 해서 차별을 두지 말아야 된다라는 것이지요. 며칠 전에 제가 뉴스 시간에 우리나라 얘기는 아니지만 미국에서 인종차별 관련된 뉴스를 본 적이 있는데요. 거기에서 막 진짜 무차별하게 폭행을 해서 그게 사회 문제가 되고 그 다음에 대대적인 시위를 벌이게 되는 그런 뉴스를 봤어요. 거기에서도 피부색이 다르다는 이유로 그렇게 차별을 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먼 나라 미국에서 생긴 일이긴 하지만 가만히 돌아보면 우리나라에는 사실 그런 일은 없을까 싶더라고요. 왜냐면 우리나라도 해외 이주민들이 동남아 쪽에서 많이 들어와서 살고 있잖아요. 그런 다문화 가정들을 보면서 사실 우리가 알게 모르게 차별하고 있지 않나. 그게는 바로 내가 생각에 분별하는 마음을 두고 있기 때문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평소 생활할 때 평소에 자신의 행동에 있어서 늘 시비 분별하는 그런 마음을 갖고 있지 않는지 꾸준히 알아차림하는 그런 시간들을 가졌으면 좋겠다 싶습니다. 우리 탑골TV를 사랑해 주시고 좋아해 주시는 많은 분들이 다 같이 우리의 마음의 평온과 또 안정을 위해서 우리 마음속에서 시시비비 분별을 떠나고 차별하는 마음을 떠나면 이 일상이 행복한 일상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탑골TV 애청자 여러분들도 시청자 여러분들도 다 같이 우리가 자신의 마음을 잘 다스리는 알아차림 명상을 통해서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분별을 잘 살펴보시고 그 다음에 알아차리면서 일상에서 이것을 적용해 나가기를 한번 저와 함께 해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오늘 저와 함께하는 명상 시간을 요것으로 간단하게 마칠까 합니다. 여러분 모두 행복하시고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고맙습니다.